안녕하세요, 루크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 해외에서 트렌드 중인 향수입니다. 여러 해외 플랫폼이나 커뮤니티에서 정말 많은 향수들이 바이럴이 되고 언급이 되는 만큼 이번에는 패션 향수로만 준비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간단하게 패션 향수와 niche 향수의 차이점을 말씀드릴게요. 물론 어느 정도 아시겠지만 먼저 패션 향수는 패션 브랜드에서 출시되는 대중성 있는 향수입니다. 그리고 niche 향수는 정말 소수의 취향을 위한 독특한 향을 지닌 향수들이고요. 근데 요즘 niche는 무조건 좋고 비싸다, 패션 향수들은 어, 가격이 저렴하고 퀄리티가 별로다 하시지만 모든 향수가 그렇지 않고, 음, 또 niche랑 패션 중에 뭐가 더 좋고 나쁘고 이런 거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뭐 시향해보시고 맡아보시고 좋으시면은 음, niche나 패션 관계없이 선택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향수는 프라다의 패러독스입니다. 프라다 패러독스는 해외에서 유명한 향수들로 많이 언급이 됐었던 것 중에 하나이고 아직까지도 언급이 많이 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굉장히 궁금했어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laughs> 뿌려보고 어, 기대감에 지지 않는 그런 향이라고 생각하고 구입하게 됐습니다. 한번 뿌려보면 그 fruity floral 향 다우니를 열고 코에 가까이 대고 맡을 때 날 것 같은 그런 상큼한 느낌의 세탁물 향이에요. 혹은 클린에 원코튼을 뿌린 사람과 함께 레모네이드를 마시는 듯한 청량하고 깨끗한 달콤하면서 뭔가 부드러운 느낌의 세탁물 향같이 느껴지기도 해요. 음, 패러독스는 베르가못이랑 orange blossom 그리고 바닐라가 메인으로 느껴지고 연핑크색 셔츠를 입고 뿌리면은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은 향입니다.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향은 발렌티노 도나 본 인 로마입니다. 이 향도 최근에 정말 많이 바이럴이 됐었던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요. 음, <laughs> 이 향은 블라인드로 샀어요. 그래서 트래블 사이즈인데 어, 저는 취향이었어요. 왜냐하면은 뿌려보겠습니다. <laughs> 뿌리면은 갓 세탁된 옷을 입고 깔끔한 상태에서 뭔가 섬유에서 올라오는 포근한 향이 조금씩 올라오면서 달달한 설탕 시럽을 넣은 자스민 차를 이렇게 마시는 듯한 그런 깨끗하고 포근하지만 달달한 향이에요. 음. 아무튼 아까 말하다가 말았지만 굉장히 부드럽고 포근한 느낌인데 달달한 느낌도 약간씩 부드럽게 올라와서요. 음. 저는 굉장히 블라인드를 성공한 것 같습니다. 향을 딱 맡으면 blackcurrant랑 자스민, 바닐라가 메인으로 올라오고 뭔가 모카색 캐시미어를 입고 뿌리면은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은 향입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제품도 발렌티노의 도나 본 인 로마이지만 인텐스 버전입니다. 인텐스 버전은 비슷한 느낌의 포근하고 쌉싸름한 자스민 차의 향이 같이 나지만 거기에 설탕 시럽이 아닌 바닐라 시럽을 넣은 것 같이 훨씬 더 부드럽고 크리미한 느낌이 많이 가미된 향입니다. 그래서 음, 향조는 비슷하게 느껴지지만 바닐라의 그 영역이 훨씬 많이 들어간 듯한 향입니다. 그리고 옷도 캐시미어가 조금 더 두꺼워지면 어울릴 것 같은 향이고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글로시에 유입니다. 글로시에 유도 해외뿐만 아니라 국내에서도 굉장히 핫한 걸로 알고 있어요. 음, 플레르드뽀랑 비슷한 느낌이라고 또 많이들 하시는데, 네, 정말 비슷한 결입니다. <laughs> 글로시에 유는 같은 화이트 머스크의 계열인데 화이트 머스크 향을 여러 가지 제품으로 입은 채로 립스틱을 바르는 듯한 뭔가 조금 더 농염하고, 음, 성숙한 느낌의 향입니다. 혹은 레드와인을 마실 때 날 것 같은 그런 쌉싸름하고 달달한 느낌의 향처럼 느껴지기도 해요. 음, 그래서 그런지 글로시에 유에서 메인으로 느껴지는 향은 아이리스랑 핑크페퍼, 암브레트 이렇게 세 가지로 플레르드뽀랑 동일하지만 플레르드뽀는 핑크페퍼와 암브레트가 가장 많이 느껴졌다면은 글로시에 유는 아이리스랑 그리고 암브레트가 가장 많이 느껴지고요. 그 중에서도 아이리스가 독보적으로 많이 느껴질 정도로 파우더리한 향입니다. 두께감 있는 핑크색 니트를 입고 뿌리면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은 향이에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버버리의 허입니다. 근데 허 오리지널은 제가 <laughs> 가지고 있지가 않아요. 허랑 엘릭서랑 이렇게 두 가지를 시향하러 갔을 때 엘릭서가 훨씬 제 취향이었어가지고 엘릭서를 구매했는데 허 샘플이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허는 최근에 한 번 더 시향을 다녀왔는데 맡아보면은 상큼한 딸기 사탕을 이렇게 먹으면서 치과 앞을 지나가는 듯한 뭔가 메탈릭한 느낌도 같이 나고 확실히 fruity하고 달달한 느낌의 향입니다. 어, 저번에서 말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바카라 루즈의 치과향과 비슷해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두 가지 향 모두 천재 조향사인 메종 프란시스 커정이 조향을 한 제품이기 때문에 그런 메탈릭한 느낌의 약간 오묘한 향이 같이 나요. 그런데 이제 차이점은 바카라 루즈는 뭔가 더 세련된 느낌의 달달한 향이 더 많이 나는 반면에 버버리 허 오리지널은 fruity한 느낌의 상큼한 베리류 향들이 굉장히 다채롭게 나는 편입니다. 그래서 베리, 여러 가지 베리 노트들이 많이 느껴지고 오크모스, 바닐라 머스크 이렇게 여러 가지 향조들이 메인으로 느껴집니다. 채도 높은 핑크색 맨투맨을 딱 입었을 때 정말 같이 뿌리기 잘 어울릴 것 같은 향이에요. 다음으로 버버리 엘릭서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엘릭서는 버버리 허 오리지널보다 해외 플랫폼에서 더 유행을 했었던 아이템이에요. 그래서 더 기대감을 가지고 있었던 것도 분명하지만 그냥 맡았을 때도 어, 저는 엘릭서가 더 좋더라고요. 뿌려보면 훨씬 부드러운 느낌이 강해요. 부드러운 딸기 밀크쉐이크를 마시면서 동일하게 쾌적하고 상쾌한 느낌의 치과에 앉아있는 듯한 그런 향입니다. 음, 딱 맡으면은 베리류의 여러 가지 향은 아니고 딸기의 향과 바닐라의 향이 메인으로 느껴져요. 그리고 노트에는 없지만 미묘하게 오크모스의 향이 여기서도 나요. 오크모스의 향이 뭔가 쌉싸름하게 나서 저는 그 점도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이 향은 연핑크색 코트를 입고 뿌리면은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은 세련된 향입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향은 버버리의 가디스입니다.
버버리 가디스도 같은 브랜드의 허 라인이랑 같이 굉장히 많이 언급되고 바이럴이 됐던 향수예요. 음, 그래서 그런지 이 엘릭서가 굉장히 좋다 보니 궁금했는데요. 이 향도 시향해보고 굉장히 반했습니다. <laughs> 아, 너무 좋더라고요. <laughs> 뿌려보면은 정말 마음이 편안해지는 라벤더로 아로마 테라피를 하는 그런 아늑한 공간 안에서 정말 잘 구워진 초콜릿 칩 쿠키를 한 입 먹는 듯한 그런 편안하고 되게 relaxing 되는 향입니다. 딱 맡으면은 라벤더랑 바닐라, 카카오 이렇게 세 가지가 메인으로 나타나고요. 음, 갈색 터틀넥을 입고 뿌리면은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은 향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향은 돌체앤가바나의 디보션입니다. 디보션은 제가 다른 돌체앤가바나 향수를 사면서 받았던 샘플로 시향을 해봤는데 정말 <laughs> 시향해보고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이거 다 쓰면은 하나 새로 살 계획입니다. 딱 맡아보면 정말 고급스러운 카페에 가서 좀 가격이 나가는 레몬 파운드 케이크에 올라간 가-, 레몬 가니쉬에서 즙을 짠 다음에 그 파운드 케이크를 한 입 베어물 때 날 것 같은 정말 상큼하고 부드럽고 달콤한 느낌의 향입니다. 딱 맡았을 때 레몬이랑 바닐라가 메인으로 나타나고 약간씩, 음, 정말 묵직하고 굉장히 크리미한 느낌의 럼향이 올라오는데 그게 너무 좋아요.
연 노란색 가디건을 입고 뿌리면은 굉장히 멋있을 것 같은 향입니다. 이렇게 오늘 여덟 가지 해외에서 트렌드 중인 패션 향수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음, 사실 저도 향수를 취미 삼은 지 얼마 안 됐을 때 niche 향수를 접한 지 얼마 안 되고 niche 향수가 패션 향수보다 훨씬 좋은 건 줄 알았어요. 근데 이번에 또 여러 가지 패션 향수들을 접해보면서 저는 생각을 바꾸게 되었습니다. 네. 제가 예상한 것과는 다르게 패션 향수들 중에서도 정말 퀄리티가 좋은 것들도 많았고 오히려 제 취향에 정말 딱 부합하는 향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패션 향수에 거부감이 있으신 분들께 조심스럽게 시향 한번 해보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어요. 혹시 모르죠. 패션 향수 중에 인생 향수가 될 만한 그런 향수가 있을지요. 그러니까 한번 시향해 보시라고 권유드리면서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